수진과 어색하게 만난 영민. 이 둘의 관계를 보고 싶은 분들은 정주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습니다. 어색하게 인사를 하는 영민입니다. 그래도 예전에 사귀었던 사이니까 서로를 잘 알겠죠? 영민이 위로의 말을 건넵니다. 옛날을 회상하며 서로의 감정을 조금씩 느끼는 중인 것 같습니다. 영민은 더하네요. 옛날 모습이 보이는군요. 아, 서로의 과거를 생각하네요. 약간 훈훈한 분위기? 아, 이건 안 되는데. 어? 저 남자가 바로 수진의 남편입니다. 술이 얼큰하게 취했는데요. 초반에는 영민을 환영하더니 술 취하니 본심이 나옵니다. 못난 놈. 지 마누라를 저렇게 의심할 거면 친구를 부르지 말았어야지. 궁금하신 분들은 1화, 2화를 보시면 지금 저 찬수의 행동이 얼마나 찌질한지 아실 겁니다. 아, 생각에 빠지는 영민입니다. 얼마나 불편할까요? 이때 전화가 옵니다. 아내에게 전화가 왔군요.
장인어른 회사에 다니고 있는 영민이잖아요. 그리고 장인어른이 지방으로 발령 내린 거잖아요. 그래서 전화해서 잘 달래보라고 합니다. 역시 이 내용도 궁금하신 분들은 1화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를 끊고 다시 생각에 잠깁니다. 어쨌든 서울로 돌아가야 하는 영민이긴 합니다. 금방 적응하는 인간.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죠. 와, 영민이 완전 낮에 하지 않았냐? 무슨 소리를 듣는데요? 수진이와 찬수가 부부싸움을 하는군요. 문까지 열어놓고 싸우는 그들. 영민이 그들의 싸움을 보려 하는 것 같습니다. 몰래 엿보는데 남편이 무언가를 요구하는데요. 아, 이렇게 되면 개진상인데. 천하의 개진상 아닙니까? 저런 남편은 이제는 때리기까지. 열등감에 휩싸인 남편입니다. 자기 부인을 믿지 못해서 저러는 남편. 당장 이혼각이죠. 영민이 분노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수진의 남편 찬수가 강제로, 아내가 원하지 않는데 강제로 관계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걸 지켜보는 영민. 그만 좀 지켜봐라. 여러분, 아내와 다른 맛 10화에서 이어집니다.